안녕하세요. 전자매TV입니다. 아기가 돌이 지나니까 여기저기 여행을 많이 다니게 되는데 그때마다 드는 생각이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고 안전한 유모차로 너무 바꾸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드디어 바꿔본 원터치 휴대용 유모차 타보 플렉스 탭 쓰리를 소개합니다. 아기가 돌 무렵이 되면 휴대용 유모차로 바꾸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때 따져봐야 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 유모차를 비교해보고 기내 반입도 가능한 타보로 선택했죠. 이번에 탭 쓰리로 출시되면서 색상도 다양해졌는데 색상도 취향 저격이었어요. 세대를 거치면서 더욱 견고해진 내구성으로 이십이 킬로그램 하중 테스트 검사를 통과한 유모차입니다. 이제 시트에는 이십삼 킬로그램, 장바구니에는 오 킬로그램까지 담아보세요. 여자분이 혼자 들어도 부담없는 무게로 대중교통 이용도 가능하고 고급스러운 진저베이지로 선택했는데 전혀 질리지 않았어요. 폴딩하는 것도 간단하지만 유모차를 펼치는 것도 매우 쉽습니다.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안, 네, 안전벨트가 아이 몸에 맞게 조절하기에도 매우 편리했습니다. 브레이크 기능도 매우 우수하면서 T가드와 식판 가드가 호환이 가능합니다. 또한 주로 아이랑 쇼핑을 갈 때 유모차를 사용하는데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장바구니 및 백팩까지 거뜬히 들어가죠. T가드도 좋은데 식판이 정말 매우 마음에 듭니다. 폴딩하는 방법도 툭 치면 오토 폴딩이 돼서 편리해요. 오토 폴딩된 유모차 고정도 되는 락 기능도 있습니다. 사이즈가 워낙 슬림하니 폴딩된 채로 트렁크에 넣어도 쏙 들어가는 사이즈. 외출할 때 꼭 챙겨가세요. 이제 안전하면서도 휴대하기 좋은 기내 반입 가능한 유모차 타보 플렉스 탭 쓰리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